흥해 지역은 포항 지역에서 가장 넓은 분지를 이루고 있어 선사시대부터 많은 유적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라 성장 과정에서는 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가장 이른 시기에 신라 영토로 편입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약간 벌판.
이 앞쪽이 경주로 가는 길의 루트인 걸로 보이고, 특히 이곳이 무너지면 경주로 가는 최전방이 무너지는 것과 같기 때문에 여기가 아마 신라 입장에서는 경주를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 아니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토성의 둘레는 약 1.8km 정도 되고 성벽의 가장 높은 곳은 약 7m, 동서간의 직선거리는 약 780m에 이르는 성벽이 조성되었으며 방어시설이 구축되기에 아주 적합한 곳이기에 이곳에 아마 토성이 만들어졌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삼국사기에 보면은 고구려하고 말갈이 연합해서 신라를 공격해서 왕도를 위협하게 됩니다. 흥해에 지금 미질부라는 곳까지 이제 내려와서 물론 격퇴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신라는 지증왕 5년 동해안 일대다가 12개의 성을 축성하기 시작합니다. 북미 질부성의 구조는 내성과 외성을 갖춘 이중구조로 되어 있고, 그 둘레는 1.4km 정도 되는 등 집수지, 그리고 사람들이 다니고 말이 다니는 환도, 그리고 지휘관이 어떤 그 군사를 지휘한 장대 등이 확인되었습니다. 예, 지금 제가 비탈면에 서가 있는데 지형이 갑자기 급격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지형에 서 있습니다. 실제로 와보니까 이렇게 이런 가공된 돌들이 쭉 열을 저어가면서 계속 연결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인위적으로 지형을 절토한 다음에 이런 돌을 쌓아서 만든 구조물이다. 결국은 이 구조물은 성벽의 기저부들이 쭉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비슷한 시기에 두 개의 성이 축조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신라사 연구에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두 성에 대한 구체적인 역할들에 대한 것도 그 발굴 조사를 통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앞으로 연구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존을 해야 될지에 대한 연구를 하는 것이 필요하기에 가장 먼저 여기에 대한 정밀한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선시 된다고 판단됩니다.